울산시 교육청에 대한 국회 국정감사가 오늘 창원에서 열렸습니다. 잇따른 지진에 따른 학교 내진 보강과 사립유치원 비리 근절 대책에 대한 촉구가 이어졌지만 울산만의 이슈는 없었습니다. 이상욱 기자입니다.
지난 이천십육 년 구월 규모 오 점 팔 경주 지진, 지난해 십일월 규모 오 점 사의 포항 지진, 두 차례 지진으로 울산에도 상당한 진동이 일면서 학교 건물에 금이 가고 학생들이 긴급 대피했습니다. 잇따른 지진에 따른 학생 안전 대책이 올해 국정감사에서 쟁점이 됐습니다. 자유한국당 김현아 의원은 규모 오 이상의 지진이 잇따라 발생해 특히 원전이 몰려있는 울산 부산권 학생 안전에 비상이 걸렸다며 대책 마련을 촉구했습니다.
지금 울산은 그나마 좀 내진율이 높게 나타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오늘 피감 받으시는 기관들 모두가 내진에서 평균 이하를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.
이에 대해 노옥희 울산시 교육감은 지난해 말 기준 울산 지역 학교 건물의 내진 비율이 사십사 점 삼 퍼센트로 전국에서 가장 높다면서 오는 이천이십사 년까지 백 퍼센트 내진 설계를 마치겠다고 밝혔습니다.
그리고 올해까지 전체 평가를 완료해서 이천이십사 년까지 전 학교에 내진 설계를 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.
최근 회계 부정으로 국민적 공분을 사고 있는 사립유치원 비리 근절 대책에 대한 추궁도 이어졌습니다.
울산은 조금 심합니다. 울산 교육감님. 그 울산은 교사회의를 유치원 선생님들이 노래방에서 하시는 모양입니다. 회의할 때 술도 드신 걸로 지금 나와 있습니다.
울산시 교육청은 이와 관련해 이미 사 년 전부터 비리 사립유치원 명단을 공개하고 있고 앞으로 집중감사를 통해 투명 경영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하겠다고 답변했습니다. 이번 국정감사에서는 사 차 산업혁명에 대비한 미래 창의융합형 인재 육성에 관한 공통 주문이 많아 울산도 이에 대한 철저한 대비가 필요해 보입니다. 엠비씨 뉴스 이상욱입니다.